축하해. 축하해. 어, 일단 공연이 이제 끝났습니다. 존댓말 해야 돼? 반말. 반말. 존댓, 끝났어요. 네. <laughs> 어, 일단 오늘도 이렇게 이 넓은 공연장을 꽉꽉 채워줘서 너무 고맙고, 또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어, 지금 공연이 끝났지만 다들 어, 공연장을 떠나는 게 어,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맞지? 응. 근데 어, 일단 오늘 정말 어, 서로에게 잊지 못할 어, 좋은 추억이 됐으면 좋겠고, 음, 그리고 여기 이쪽, 이쪽 우리 그 스탠딩 몇 시간 동안 이렇게 서 있었던 우리 스탠딩에 있었던 분들, 네, 너무 고생 많았고, 어, 다리 많이 아프죠? 네. 근데 생각보다 우리가 여러분의 의견을 많이 들어서 그래요. 네. 그러니까 스탠딩 했다가 또 힘드니까 우리가 또 좌석 이렇게 깔고 했다가 또 이게 탁 일어나서 또 놀고 싶으니까 스탠딩 또, 또 생각나서 그렇게 스탠딩, 이번엔 스탠딩 앞쪽은 이렇게 했는데, 어쨌든 뭐, 어, 이번 공연은 그래도 힘들었어도 괜찮죠? 스탠딩? 아, 이십 년이란 시간이 굉장히 긴 시간인데, 일단 어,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요즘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은 지오디 멤버 박준형, 윤계상, 선우영, 김태우, 그리고 그 나머지 한 명이 어, 나라는 게 굉장히 음, 행운인 것 같고, 내가 다섯 명, 지오디의 다섯 명 중에 한 명이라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, 또 이런 우리들을 응원해주고 이렇게 사랑해주는 어, 팬지오디가 여러분이라는 게 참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, 사실 이십 년, 이십일 년 전, 이십이 년 전, 구십칠 년도에 처음 이제 연습 시작했으니까 그때는 정말 이런 자리를 우리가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-, 상상하지도 못했고, 어, 또 우리가 구십구 년도에 데뷔를 하고 나서도 사실 화려하게 데뷔한 것도 아니고 또 일집 활동도 어, 굉장히 화려하게 주목받았던 것도 아닌데 그때도 우리가 이십 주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을까라는 상상을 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, 우리가 이십사 년도에 다시 컴백했을 때 했던 얘기지만 지금도 같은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살면서 참 이렇게 힘든 삶을 살면서 누군가에게로부터 혹은 어떤 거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할 때가 있고 위로받고 싶을 때가 있는데, 저는 십사 년도 이후부터 정말로 이런 시간들 또 여러분들로부터 큰 위로를 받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, 어, 여러분 또한 이, 이 힘든 삶 속에서 어, 조금이나마, 어, 우리로 인해서 그 삶을 더 열심히 살 수 있고 또 스트레스 풀 수 있고 또 작게라도 위로를, 어, 받는다는 얘기가, 그 얘기가 나는 진짜 가장 음, 뜻깊고 가장 기분이 좋은 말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이십 년 됐으니까 앞으로도 서로에게, 서로 서로에게, 또 나는 또 여러분에게, 여러분은 또 우리에게, 나는 또 우리 멤버들에게, 멤버들도 또한 나에게, 서로서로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살면서 위로해 줄 수 있는 친구, 그런 관계, 그러니까 지오디와 팬지오디는 계속, 계속 그런 관계로, 어, 가는 게 나의 꿈, 이젠 바람. 그래서 참, 참 너무 감사하고, 어, 또 이렇게 지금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조차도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어쨌든 얘기가 너무 진지해졌는데, 어, 이젠 공연 끝났으니까 다들 <laughs> 돌아가시고 <laughs> 잘 가고, 우리 다음에 또 이런 좋은 자리에서 행복한 시간, 어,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하고 우리 팬지오디 이십 주년 축하하고 우리 지오디 이십 주년 축하하고 감사합니다.